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선생님과 함께 풀어볼 문제의 작품은 할계전입니다. 여러분들이 지문의 내용을 어느 정도 이해했다는 전제하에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삼 번 문제입니다. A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묻는 것인데요. 이 A 부분을 보자면 일반적인 어미닭들이 자신의 새끼들을 구하기 위해서 힘쓰는 그런 부분입니다. 쭉 한번 보셨나요? 네. 그러면 이 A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병아리들이 눈먼 어미닭이 싫어서 피하곤 했다. 병아리들이 어미닭을 때문, 따라오다가 간신히 뒤따라오지만 힘이 빠지고 병들기 십상이다라고 얘기를 했지 일부러 피한다는 얘기는 나오지 않았습니다. 그 다음 눈먼 어미닭은 자신을 피하는 병아리들이 굶을까봐 억지로 잡아오곤 했다. 자신을 피하는 병아리들이란 얘기도 아까 일 번과 더불어 맞지 않고요. 또 굶을까봐 억지로 잡아오기로 했다. 뭐 이런 설명도 나와 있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번도 틀린 선택지입니다. 삼 번. 사람들이 도와주어도 병아리들은 물이나 불을 피하지 못했다. 사람들이 도와준다는 내용 나오지 않았죠. 그 다음 눈먼 어미닭은 병아리들을 지켜내기 위해 불 속에서 맹렬히 싸웠다. 불길 같이 맹렬히 싸웠다는 것은 이러한 상황 같이, 즉 직유법을 사용한 것이지 정말 말 그대로 불 속에서 싸웠다라는 내용은 아니죠. 그 다음 마지막 오 번 보, 볼게요. 어미닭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새끼들의 육 할, 칠 할 정도를 잃고 말았다. 바로 이 부분에 나왔네요. 맹렬히 싸워도 환란이 스쳐가고 나면 병아리 육, 칠 알을 잃고 만다 라고 나왔죠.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. 오늘 수업 여기까지로 마칠게요. 더 다양한 문제를 풀어보고 싶다면 나무아카데미 사이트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